레몬이 그래도 꽤 열렸어요.
응, 하나 따야 돼.
다시. 여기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고추가 여행 갔다 온 사이에
그게 지금
응.
가득. 어.
아주 열일하고 있어요, 고추가.
그러니까
여기 근데 꽃이 또 아직도 여러 개.
이 빨간 고추도 지금 여기 좀 많이 달렸네.
응.
고추 새끼들이 많네, 되게 지금.
고추가, 응, 응.
근데 요번에 갔다 온 게 많이 달렸어.
요 밑으로 많이 달렸어. 어, 더 이상은 못 따고.
음.
따라 어디 따?
여기에 따다가.
여기는 파. 이 파는 우리가 먹, 먹고 뿌리만 심은 파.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이것은 싹이 난 마늘을 어머님이 심어 놓으셨는데 새싹이 어, 많이 올라왔네.
엄마, 그럼 이런 것도 다 있어?
응, 그래 조금이야.
어. 깻잎이 어마어마하게.
너무 이게 배가 질겨가지고 이렇게.
어머니 이 깻잎 딱 따서 뭐, 뭐 하실 거예요?
소금에다 절이려고.
소금에다가.
어, 절였다가 나중에 이제 양념을 해가지고 쪄 먹으면 진짜 맛이 가요.
예. 예.
맛있어.
어.
저장, 저장 양식이지, 저장식.
저장 양식.
어, 저장.
이거 아보카도 이거 자라났네.
엄청 이쁘게 컸어.
나무 아보카도 씨에서.
응,
야, 깻잎이 뭐 어마어마하게
응,
기대 안 하고 흩어 뿌렸는데 이렇게.
응.
이거 봐.
<laughs>
요, 요런 거 따도 돼, 이거.
음. 야, 어머니가 계시는 동안 깻잎이 이렇게 번성해가지고 어머니가 쉴 겨를을 안 드리고 이 무성한 깨들이 손이 워낙에 빠르셔가지고
에이,
저는 어머님이 이 깻잎을 다 전멸시키실 거라고 믿었거든요.
<laughs>
손이 워낙에 빠르셔서.
전, 전멸 시키려고 그래. 그런데,
근데 따놓으면 또 자라고 따놓으면 또 자라고.
어,
위에 잎들은 좀 그래도 건강한데 너무 조그매.
응.
음, 이게 이제 시-,
깻잎도 먹, 저기 뭐야. 먹기도 엄청 먹었고, 또,
그러니까 이게 그 조선족 아주머니께서 주신 그 깨였거든요.
응, <laughs> 응, 어,
그냥 잡초처럼 놔뒀는데 이게 연근 거야. 끼, 저기 깨가.
그치.
그래서 그거를 봉지에 담아가지고 한 이 년 묵혀놨었는데 될까 하고 이제 한번 뿌려봤더니 이렇게 잘 자란 거예요.
응. 꾀는 잘 따.
음.
응.
손이 안 보이게. 미경이 잘 따고 있나?
따고 있어.
잘 따.
잘 따.